이번 영상에서는 좋은 스킨의 선정 기준과 조준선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조준선 영상과 마찬가지로 어디까지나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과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작된 영상이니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우선 제가 사용하는 총기인 밴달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본 스킨들을 기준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는 좋은 스킨 선정의 기준은 조준선이 어울리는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점조준선, 십자조준선이 다 어울리는 스킨을 말하는 겁니다. 조준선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두 부류에서 대표적인 조준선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스킨별로 점조준선, 십자조준선에 잘 맞는 스킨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점조준선에는 알지엑스, 그리고 십자조준선에는 아락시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저의 느낌입니다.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일 티어 스킨이다 혹은 일 티어였던 스킨들은 점조준선, 십자조준선 다 어울리는 스킨들입니다. 혼돈의 사막, 가이아의 복수, 쿠로나미 등이 있겠죠. 기본적으로 총이 잘 맞아야 좋은 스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준선과의 합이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가 총기 사운드라고 생각합니다. 총기 사운드가 왜 이 순위냐? 이 쏠 때 끊기는 총소리, 연결되는 총소리가 있습니다. 끊기는 총소리에는 알지엑스, 오버드라이브 등이 있고요. 연결되는 총소리는 혼돈의 사막, 글리치팝 등이 있습니다. 연결되는 총소리는 스프레이가 잘 맞는다고 느꼈고요. 끊기는 총소리는 원투나 투투 무빙을 쳤을 때 무빙 템포의 리듬감이 좋아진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순위가 총기 사운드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좋은 스킨 선정의 기준, 그리고 조준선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러한 특징들을 잘 고려하셔서 스킨의 방향성을 얼추 잡아놓고 총기 외형, 킬 사운드, 마무리 모션 등이 마음에 드는 스킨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는 조준선에 대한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